안녕 친구들, 오늘도 선생님과 함께 예배를 드려요. 집에서 엄마 아빠 드리더라도 꼭 집중해서 예배 드려요. 우리 안녕 안녕 인사할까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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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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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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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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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오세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오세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이제 선생님과 함께 아이의 기도를 드릴 거예요. 친구들 두 손 모으고 기도를 드려요. 하나님 저는 아직 어려요. 하나님 안에서 자라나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는 아직 잘 몰라요. 하나님 마음 더 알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드려요. 아멘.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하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아이 되고 싶어요. 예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사람 되고 싶어요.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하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아이 되고 싶어요. 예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사람 되고 싶어요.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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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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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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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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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슝! 친구들, 선생님과 함께 말씀 들을 거예요. 지난주에 혹시 어떤 말씀을 들었는지 기억이 나요? 맞아요. 꿈꾸는 요셉 이야기를 들었어요.
꿈을 꾼 요셉이 형들한테 막 자랑을 했는데 형들이 너무너무 요셉을 미워했나 봐요. 요셉을 글쎄 외국에 팔아버렸지 뭐예요? 너무 슬픈 요셉에게 하나님께서는 함께해 주시고 또 위로해 주시고 돌보아 주셨어요. 오늘은 어떤 이야기가 있을까 선생님 너무너무 궁금한데 우리 친구들도 궁금하지요? 말씀 먼저 읽어볼까요? 창세기 41장 39절 말씀이에요. 자, 선생님과 함께 읽어봐요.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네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아멘. 친구들, 외국의 노예로 팔려갔던 요셉이 어떻게 통치자가 될 수 있었을까요? 너무너무 궁금하죠. 선생님이 오늘 요셉의 이야기를 친구들과 함께 듣고 읽고 오늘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려고 그래요. 선생님과 함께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봐요. 이집트 왕이 이상한 꿈을 꾸었어요. 살찐 소 7마리를 바싹 마른 소가 잡아먹는 꿈이었어요. 또 통통한 7 이삭을 바싹 마른 7 이삭이 잡아먹는 꿈을 꾸었어요. 이집트 왕은 그 꿈이 무엇인지 알 수 없었어요. 여봐라, 내 꿈이 무엇 뜻인지 말해줄 사람을 당장 데려오너라. 하지만 많이 배운 학자도 박사들도 예언가들도 아무도 이 꿈이 무슨 꿈인지 알 수 없었어요. 하나님의 사람 요셉만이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그 꿈을 해석할 수 있었답니다. 요셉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바로 왕에게 꿈을 해석해 주었어요. 네, 그 꿈은 바로 이런 뜻입니다. 곡식이 잘 자라서 먹을 것이 아주 많은 날이 7년 동안 계속될 거예요. 그 다음에는 비도 내리지 않고 곡식이 자라지 않아 먹을 것이 하나도 없는 날이 7년 동안 계속될 거예요. 그러므로 지혜로운 사람을 세워서 이 모든 일을 잘 해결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이 말을 들은 바로왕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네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이 없다 하면서 이집트 왕 다음으로 가장 높은 자리를 요셉에게 주었어요. 요셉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사람들을 돌보았지요. 창고를 지어라! 곡식을 모아라! 7년 동안 요셉은 많은 곡식을 전국 곳곳에다가 모아두었어요.
풍성한 7년이 지난 후에 정말 요셉이 말한 대로 비도 오지 않고 햇님만 쨍쨍 내리쬐는 그런 가뭄이 시작됐어요. 곡식들이 자라지 않는 날들이 계속되었지요. 하지만 요셉과 이집트 사람들은 아무 걱정이 없었어요. 요셉이 바로 왕의 꿈을 해석한 대로 미리 가뭄을, 이 흉년을 준비해 두었거든요. 그래서 이집트 땅에 먹을 것이 많이 있었어요. 요셉의 형들과 아버지가 사는 이스라엘에도 비가 오지 않아서 먹을 것이 하나도 없게 되었어요. 요셉의 가족들은 너무너무 배가 고팠어요. 얘들아, 이집트에 가서 먹을 것을 좀 구해오너라 하고 야곱이 요셉의 형들을 이집트로 보냈어요. 이집트에 온 형들은 요셉 앞에 절을 했어요. 그리고 말했지요. 우리에게 먹을 것을 파세요. 정당한 가격을 주고 우리가 먹을 것을 사겠습니다. 형을 만난 요셉은 너무 반갑고 기뻤지만 형들은 요셉을 알아보지 못했어요. 형님! 나는 형님들이 팔았던 요셉이에요. 형님! 뭐라고? 요셉이라고? 우리가 팔았던 그 요셉? 형들은 너무 놀랐어요. 요셉을 미워하고 팔았던 그 잘못 때문에 벌받게 될까봐 두려웠어요. 하지만 요셉은 말했어요. 형님들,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는 그동안 나를 돌보아 주셨어요. 그리고 이곳 이집트로 미리 보내셔서 많은 사람들을 구할 수 있도록 하셨어요. 그러니 형들, 이제 아무 걱정 마세요. 이곳에 오셔서 저와 함께 살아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족을 돌보아 주실 거예요. 형들과 아버지 야곱은 이집트로 이사해서 요셉과 함께 행복하게 살았어요. 친구들, 요셉이 어떻게 해서 바로 왕의 꿈을 해석할 수 있었을까요? 요셉이 뛰어난 사람이었을까요? 물론 그럴 수 있어요. 요셉이 뛰어났던 건 맞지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지혜를 주셨기 때문이에요.
생각해 보세요. 요셉은 많이 마음이 아픈 사람이었죠. 왜요? 형들이 요셉을 외국에 팔아버려서 너무너무 슬픈 날들을 보냈잖아요. 그런데 형을 만난 요셉은 어떻게 형들을 미워하고 막 벌을 주지 않고 용서할 수 있었어요? 맞아요. 요셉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었어요. 요셉의 마음에 있던 미움과 아픔도 하나님께서 위로하시고 해결해 주셨지요. 그리고 요셉은 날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늘 함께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을 너무 잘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큰 뜻을 가지고 요셉을 미리 준비시켰다는 것도 알았고요. 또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마음의 아픔이나 미움도 사실 우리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어요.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실 때 해결할 수 있지요. 사람은 악한 계획을 갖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악함도 선한 것으로 바꾸셔서 요셉과 요셉의 가정뿐만 아니라 이집트의 많은 사람들까지도 구원하는 놀라운 일을 행하셨어요. 어떻게 하면 이렇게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어요? 네, 하나님과 함께 할 때 그런 일을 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하나님과 함께 할 사람을 찾고 있답니다. 선생님은 친구들이 그렇게 하나님과 늘 함께하는 사람이 되길 소망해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늘 우리를 돌보아 주셔서 감사해요. 큰 흉년에 가뭄으로 먹을 것이 없던 많은 백성들을 하나님의 예비하심으로 구원하여 주셨고 아픔도 씻겨주셔서 하나님께서 행복한 가정을 이룰 수 있게 하셨으니 감사드려요. 하나님, 그러한 축복이 우리 아이들에게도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자라나면서 더욱 하나님과 함께하는 귀한 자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